올해 Youtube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은 저희 아들하고 딸이랑 카스 엔 커피 잠깐만 한번 가볼까 합니다. 카스 엔 커피 뭐 미국 전역에 토요일 아침마다 7시부터 9시 곳곳에서 하거든요. 그래서 잠깐만 들려가지고 무슨 차들이 있나 한번 구경을 해볼까 합니다. 그럼 Let's get it. 네, 지금 여기 car meet에 왔습니다. 여기 car meet은 그렇게 크지 않은 데인데 어디 자동차 뭐가 있는지 보자고요.
I know.
오, look at that.
I know. I saw. It looks so fun.
<laughs> 와, 이거 보세요. 굉장히 오래된 자동차도 있고, 오, 여기 R8도 있습니다. 와, 되게 신기하다, 이 차. 이게 신기한 자동차도 있고요. NSX도 있고요.
Lamborghini.
우와, 후라칸도 있어요. 램보르기니.
I like the NXL. Look at the Beetle.
오, 이거 보세요. 램보르기니도 있고요. 와, 여기 뭐야?
C7.
C7.
It's customized.
오, 911 터보도 있고.
You should.
여기도 911 있고.
Bro!
와, 코브라다, 얘나.
I know. That's pretty cheap.
오. 저기도 코브라 있습니다. 와, 와, 이거 코브라 되게 예쁘다.
I
와, 얘 만지면 안 돼?
Roush engine.
와, 라우시 엔진 있고 안에도 되게 이뻐요. 대박인데? 빨간색. 사이딩 소스,
Oh, no.
와, 진짜 예쁘다. 와, 이거 너무 예쁜데요? 와, 불도 되게 예쁘다. 이 차 너무 잘 해놨는데요? 기가 막히네요.
Hurry.
오, 딜로리언 있다. 이거 완전히 Back to the Future 딜로리언이잖아요. 이 자동차가 전부 다 알루미늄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신기한 자동차인데, 와, 이런 자동차도 있네요. 와, 딜로리언 옛날에 26,175불 주고 샀대요. 와, 이거 스티커가 아직까지 있네. 1981년도에 26,000이니까 엄청나게 비싸겠죠? 와, that's a fastback.
Huracan.
와, 후라칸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 저기 GTR도 있고, 300ZX도 있고, 와, 여기 좋은 차 많네요.
Yes.
그런데 저희가 좀 늦게 왔어요. 여기 아침 7시부터 8, 9시까지 하거든요. 근데 저희가 지금 8시 반에 와가지고 거의 끝날 때 와서 자동차들이 굉장히 많이 가네요. 300ZX도 있고, 이거는 미쓰비시 이클립스인데 이글 텔론으로 나온 거죠.
458 Alpha.
와, 그리고 여기에 포드 머스탱이랑 옆에는 페라리 두 대가 있습니다.
Does have a GT3. But that's a 488 Pista or GTB and a 458.
우와, 페라리 진짜 예쁘다. 와, 페라리 두 대, 하나는 흰색, 하나는 빨간색 이렇게 있습니다.
That's the 488 GTB and that one is the 458.
와,
I can see the difference.
엄청나게 예쁘네요.
Me, And like two exhaust three.
어허. 어, 그러네?
This is 488 GTB.
우와. 와, 엄청나게 이쁩니다. 이거 뭐야? 아, 몬타나에서 왔어? 와, 기가 막히네요. 역시 페라리가 굉장히 이쁘긴 하네요. 틀리네, 옆으로 봐도.
See?
뭐가 더 새 거야?
I think that one.
그래? 와. 여기가 끝이네. 우리가 좀 늦게 왔다. 아, 굉장히 이쁘네요.
Let's go back.
Let's go. 다음에는 한 7시에 와야 되겠다. We came a little late.
But the other cars that had way better cars. This one's pretty good too.
Yeah, it's fun. 300ZX, I like it.
I like Dorian.
예, 요것도 350 전에 나온 굉장히 닛산에서 좋았던 300ZX라는 스포츠카죠.
And
예, 굉장히 이것도 재밌죠. 앞에 이거 300ZX 이 눈알이 램보르기니 디아블로에 들어갔던 그런 똑같은 헤드라이트입니다.
I think <coughs> it's older brother. I mean older younger brother. It's the 240Z. I wanna see that.
예, 180.
Oh yeah.
180 인기 없다. <laughs> 아무도 안 본다. 오, 코브라. 코브라 엔진 걸었어요.
What's the kind of engine?
네, 저거 코브라이긴 한데, 진짜 오리지널 코브라는 아니고 키트 사가지고 만든 것 같아요. 이제 미국에도 키트 자동차들이 있거든요. 굉장히 재밌네요. 그리고 여기는 클래식 Beetle이 있습니다. 아, 클래식 Beetle 사고 싶긴 한데, 예, 여기는 <laughs> 뭐야, 피카츄. 예, 피카츄가 있는 <laughs> 도요타 86이네요.
Which kind of engine do you think that is?
와, 소리 기가 막히네요.
Whoa!
역시 911이 굉장히 이쁘긴 하네요. 여기 911 터보, 911인데 이건 991, 997. 기가 막히네요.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쁘고요.
I like the
아, 그리고 제 NSX, 제 NSX 아직까지 가지고 있었으면 저도 가지고 와가지고, 예, 저기다 저렇게 놔뒀을 텐데 아깝네요. 오, that Corvette is angry.
Yeah, gray.
<laughs> NSX 진짜 이쁘긴 이쁘다. 아, 내 NSX, 아, 왜 팔아가지고.
I think I know what that is by that.
와, 여기는 엔진을 swap을 했나봐요.
That's a
야, 이거는 드리프트 할 수 있는 그런 자동차 같은데?
Appa.
와, 이것도 굉장히 이쁘네요.
Appa.
C7 Corvette.
Is the Dasher 510 the original GTR?
I don't know.
I think it is.
와, R8도 지금 가고 있고,
The Cobra. The Cobra.
코브라도 가고 있고, 여기 911도 있고.
Which kind of engine do you think it is?
I don't know. That looks so fun.
I wish that was a 2JZ.
Ferrari.
That's so loud.
Look at Julia.
알파로메오 줄리아. 와, 그리고 파나메라 터보도 있네요.
Oh, that's a turbo.
와, 좋다. 뒤에는 이렇게 트럭도 있네요. 네, 뒤에는 이렇게 lift up된 트럭도 있습니다. Let's go, we're done. 우와, 페라리 소리 장난 아니다. 오, they're racing. <laughs> 와, 엄청나게 시끄럽네요. 예. 네, 어쨌든 이렇게 저희는 재밌게 아주 굉장히 간단하게 여기 Cars and Meet 잠깐 와봤고요. 예, 저희가 지금 거의 끝날 시간에 와가지고 자동차들이 많지는 않았지만 거기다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사람이 또 그렇게 많은 것 같지는 않아요. 어쨌든 재밌게 저희들 잘 봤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